자, 지금부터 물건을 받으셨을 때 이제 자가로 방수 처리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옆에 보시면 이 측면을 분해해야 되는 안에 기판을 추가적으로 방수 처리하기 위함이고요. 기본적으로 당연히 방수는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예방 차원에서 하는 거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저렇게 옆에 측면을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풀게 되면 어차피 quick release bracket, 보트에서 탈부착을 하기 위해서 quick release bracket을 하기 위해서도 여기를 어차피 분리를 하셔야 됩니다. 저걸 분리해서 마운트를 박는 거거든요. 일단은 그리고 이렇게 반대편도 풀어줍니다. 자, 네 군데 볼트 풀어주고요. 스위치 판넬 방수 들어가면, 스위치 판넬 방수액 뿌리기 전에 다이소 가면 저런 마스킹 테이프, 페인트점이나 다이소 가면 저런 마스킹 테이프 판매합니다. 마스킹 테이프 한번 해주고 하면 좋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테두리 쪽에 마스킹을, 뭐 방수액이 흐르면 뭐 나쁠 건 없지만 좀 지저분해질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마스킹을 살짝 띄워서 마스킹 해줍니다. 이거는 다이소 가면 얼마든지 구하실 수 있어요. 근처 가면 아무데나 팝니다. 한 1,000원밖에 안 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방수 키트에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다용도 방수 코팅제, 침투성 방수 코팅제를 스위치 판넬 주변에 뿌릴 겁니다. 그러니까 틈새에 뿌리는 거예요. 저 틈새. 스위치 판넬에 뭐 나중에 스티커 접착 성분이 떨어져서 떴을 때 뭐 물이라든지 유입되는 걸 방지하는 거니까요. 저런 식으로 이렇게 침투성 방수제를 이제 뿌려줍니다. 그리고 조금 말릴 거예요. 방수 코팅제가 어느 정도 말랐다 싶으면 이렇게 떼줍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떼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케이스를 열어줍니다. 이제 케이스를 이렇게 분해를 해줘서 보면 안에 이제 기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판이 들어가 있는데 에폭시로 밀봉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기판의 방수성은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혹시나 요런 단자들에 대한 부식이 일어나는 걸 또 여러 가지 여러 커넥터 부분 이런 것들을 저희가 하기 위해서 이때는 기판 전용 실리콘 전용 절연 코팅제가 있습니다. 이거를 좀 더 저희 추가적으로 뿌려주시면 좋아요. 이 방수 키트에도 있고 저희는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특히나 이쪽 반대편에 보이실런지 모르겠어요. 이쪽에도 보면 이 스위치 판넬, 이렇게 스위치 판넬 베이스 기판이 있거든요. 이것도 이제 반딱반딱하게 방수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만 추가적으로 저희가 조금 더 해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커넥터나 노출이 되어 있는 전자기판 노출인 부분에 꼼꼼하게 절연 코팅제를 뿌려줍니다.
자, 보시면 반들반들 막 이런 트랜짓 요런 것까지 다 뿌려주시면 좋습니다. 그냥 충분히 뿌리세요. 이건 실리콘 약간 코팅제니까 해가 되는 건 아니니까 이제 미리 이제 방수 역할을 하는 거죠. 코팅을 입혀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쪽 기판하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뿌려주시면 좋습니다. 자가 이제 방수 작업하실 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전혀 어렵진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판 방수 처리가 끝났고요. 이렇게 해서 뭐 조금 말리고 덮어 주셔도 되고, 놔두셔도 이제 자연적으로 이제 굳으니까 이제 저희는 이제 다시 닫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말리고요. 자, 다시 이렇게 저 기판을 선 같은 것들이 씹히지 않도록 조심해서 케이스를 닫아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원래 설치를 하실 경우 요 밑에다가 요 볼트 구멍에다가 이 quick release bracket을 박으시는 거예요. 그렇게 설치하실 때는 여름 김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뭐 설치를 하는 게 아니니까 다시 소비자분께 보내드려야 되니까 다시 좀 닫을게요. 자, 닫는 거는 역순으로 옆으로 이제 채우고 볼트를 체결해 주면 됩니다. 뭐 이런 건 굳이 뭐 길게 보시지 않으셔도 되니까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세 번째로 이렇게 투명 방수 테이프입니다. 투명 방수 테이프를 스위치 판넬 쪽에 한번 싹 더 발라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우리 묻더라도 이제 밑으로 스며들지 않고 이제 밑으로 흐르겠죠. 그래서 뭐 이거는 방수 테이프는 시간이 지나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추가 키트 구매하시면 방수 테이프도 들어가 있습니다. 수시로 조금 뭐 지저분했다 떨어진다 싶으면 그냥 깔끔하게 떼버리시고 새로 부착을 하시면 됩니다. 소모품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쫙 붙여서 문질문질 문질문질 물이 침투되지 않는 첫 번째. 물론 사실은 안 붙이는 게 훨씬 깔끔합니다만, 깔끔한 것보다는 이게 바다에 쓰는 물건이니까 이런 식으로 예방이 되는 차원의 작업해 주시면 조금 더 낫겠죠. 이렇게 하면 3단계 방수 작업이 끝납니다. 자, 네 번째로 방수 작업은 아까 말씀 모터박스에 대해서 들어가는 수분 유입을 좀 방지해 주기 위한 건데요. 이제 마린 그리스, 물론 이 마린 그리스를 발라놓으면 이 샤프트가 왔다 갔다 하는 부분에서 윤활 성분도 좋아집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샤프트 내부로 왔다 갔다 하면서 침투할 수 있는 수분기 유입을 좀 막아주기 위해서 이런 그리스를 발라주는 거고요. 저희가 이거 바르는 거 조금 고민을 했어요. 왜냐하면 바르면 좋기는 한데 소비자분들이 물건을 받았을 때 이게 필연적으로 저희가 박스 패킹하는 건데 이 마린용 그리스가 번지거든요. 그래서 좀 지저분해 보이는 게 있어서 저희가 고민했지만 일단은 좀 지저분하신 거는 물건 받으시면 그 옆에 묻은 거는 닦으시면 됩니다. 닦으시면 되고 지속적으로 좀 그리스를 발라주시면서 관리를 하시면 좋아요. 나 위아래로 이렇게 모터박스 위아래로 아이펭귄뿐만 아니라 민코타를 사용하시는 민코타 아이파일럿을 아이펭귄 사용한 모든 분들께 여기 그리스를 발라 놓으시면 조금 더 좋습니다. 샤프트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부분에 있어서 수분 유입을 조금 더 막아주니까.
이렇게 작업을 마무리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방수 작업을 이렇게 했을 때 좀 지저분하다, 그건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저희도 최선을 다하지만 포장하고 샤프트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번질 수밖에 없어요. 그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